우리는 어제 로마서 십이 장 아, 서론 네, 첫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즉 로마서 십이 장은요, 로마서의 이제 마지막 단락으로서 적용하고 아울러서 적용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리를 다시 한번 되짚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어, 바울의 앞으로의 사역의 계획, 그의 인사, 그리스도인의 자유, 사랑의 법, 교회와 국가의 관계, 그렇죠. 여러 가지를 다 어, 아우르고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또한 우리는 죽어야 산다라는 이 역설을 공부했지요. 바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그분의 부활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어요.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심으로 살아나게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것을 요구하셔요. 너희도 산제물로 드려라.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우리는 이 이야기가 예수님과 똑같은 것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 가리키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대속적인 죽음이지요. 바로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산 제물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은 대속적인 것을 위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다 종료되었어요. 예수님이 완전하고 충분하고 단 한 번의 제사로 마무리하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모양이긴 하지만 우리 자신을, 우리 몸을 주께 산제물로 드리는 것은 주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바로 영적 예배를 위한 것이지요. 이러한 산제사, 이 역설과 같은 은혜는요, 사실 이 자체가 역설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초이자 기초요. 기본이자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기초와 기본, 이 역설의 진리, 살고자 하는 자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 에오리스트, 부정과거, 단 한 번의 사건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 자신을 부인하며 자아를 죽여야 됩니다. 그럴 때에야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 있어요. 마치 예수께서 진정한 왕이 되시기 위하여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셔야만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오늘은 산 제사로 드리는 것에 있어서 몸을 드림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 몸을 드림은 이미 로마서 육 장에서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이 몸입니다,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몸이지요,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바울은 이미 육 장에서도 몸을 드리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이 몸은 무엇을 말합니까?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릴 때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의 영감을 받아 몸을 제물로 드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한다 마음만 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실제로 몸으로 채찍에 맞으셨고 몸으로 못에 박히셨으며 몸으로 장사 지낸 바 되었습니다. 이 몸은 크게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방금 또 만져질 수 있는 몸이라 그랬는데 왜 또 마음이라 그럽니까? 여러분, 몸과 마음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죠. 우리의 몸은요, 마음의 지배를 받고요. 또 반대의 경우도 가능하긴 합니다. 자, 우리의 몸을 드리려면 그 중추, 즉 통제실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음, 특별히 성경에서 마음은 주로 지성에 쓰인다 그랬어요. 우리의 지성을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몸을 바르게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방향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몸을 하나님께 태워드린다 해도 방향이 잘못되면 제대로 된 예배를 할 수 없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목사님, 저 성경 알아요. 아니요. 그 누가 다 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은혜, 아침마다 새로운 오늘의 자비를 위하여 바로 오늘 성경을 읽고 오늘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의 신앙 성장과 성숙을 도와주는 신앙 서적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베스트셀러와 내게 재미를 주는 몇몇 시리즈를 좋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사들이 있어요. 또 훌륭한 작가들도 있어요.
그들의 글이 완전 무결하거나 무오한 것은 아닙니다. 다 오류가 있어요. 그러나 배울 건 있어요. 오류에 쌓인 사람에게서도 우리 배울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칼빈은 세상 철학자들, 예수님 모르는 그런 철학자들과 음악가들, 모든 은사 있는 자들을 통해 우리가 그 안에서도 성령의 은혜를 본다 하지 않습니까? 탁월하죠. 마찬가지예요. 신앙서적을 같이 가까이 하고 성경 암송과 또 묵상, 통독을 통해서 우리 지성을 새롭게 해야 몸을 제대로 드릴 수 있어요. 몸을 드린다 함은 우리의 눈과 귀를 드리는 것을 포함합니다. 당연하죠. 눈과 귀는 몸에 붙어 있으니까요. 눈과 귀는 이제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는 통로가 됩니다. 사실은요, 사람은 무엇을 보느냐에 대단히 영향 많이 받아요. 배우자가 어, 다른 배우자를 조금씩 조금씩 시간 지날수록 닮아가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더라고요. 같은 음식을 먹기 때문이다. 그런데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 닮아가요. 우리가 천국에 가면 예수님을 볼 거거든요. 직접 본다고요. 그를 봄이니라. 그와 같이 되는 것은 그를 볼 줄 앎이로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제 그 교부들과 함께 성경 읽기, 또 이제, 이제 자비교회 이제 강의에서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노래에 한두 소절만, 뭐 삼십 초도 필요 없어요. 한 십오 초만 들으면 이거 무슨 노래다 딱 아는 거 있죠. 그게 뭐 대중가요든 클래식이건 상관없어요. 반복해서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걸 알아요. 성경 낭독과 성경 읽기와 진리에 우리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헌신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고작 성경 그냥 컴퓨터 찾아가지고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그러므로 티비와 스마트폰 자체를 없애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거기에 열과 성을 다하는 것만큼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요. 내가 오늘 스마트폰 켜서 상대방과 대화하고 정보를 찾고 이런 시간만큼 하나님의 진리에 관심이 있는가? 내게 생명이 있다면 과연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가 돌아봐야 됩니다. 눈과 귀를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것이 예배라 그랬어요. 교회에 나와서 큰 소리로 찬송하고 교회당을 쓸고 닦고 이제 성도의 식탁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이건 못지않게 중요한 거 눈과 귀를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혀를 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입을 드리는 거죠. 야고보서 삼 장에서 사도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이 작은 불은 혀를 말해요. 입술이죠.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죠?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 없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평생에 걸쳐서 우리의 입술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며 이 혀도 하나님께 드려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고 했으니 평생 연습해야 돼요. 대단한 장사거든요, 이 혀는요. 매일 돌아보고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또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고 그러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찬양하는 일에 우리의 혀를 드려야 됩니다. 그게 영적 예배예요. 예배 시간에 펑펑 울었어요. 그러나 삶의 자리에 가서는 그런 얘기 들어봤어? 하고 유언비어를 유포하거나, 꼭 여러분 누가 만나면 그 사람하고 그 사람과 당신의 얘기를 하셔요. 여러분의 얘기를 하셔야지 없는 사람을 끌어들여가지고 괜히 얘기의 소재를 너무 많이 삼지 마세요. 좋은 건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나쁜 것은 증폭되기 마련이에요. 남의 얘기에서 항상 좋은 것은 없어요. 이것은 제 경험으로 보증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의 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려야 될 몸은 또 손과 발이 있을 수 있겠죠. 참 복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요. 이사야 선지자와 신약성경에서는 바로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 그 발이 참 복되다 그랬어요. 모든 먼지를 다 뒤집어 쓰고 굳은 살도 있고요, 상처도 있고요. 고생을 많이 해서 때로는 발톱도 빠지고요, 물주도 잡히는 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발이 복되다고 하셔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 손과 발을 복되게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죠. 그게 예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서 이렇게 손과 발을 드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우리 손으로. 부지런히. 여러분, 다섯 가지 솔라. 오직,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믿는 그리스도인은요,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가장 성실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튤립 믿는 성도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다 전적으로 타락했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았고 이 피는 택자를 위한 제한적인 구속이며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지금도 부어주시고 성도를 견인케 하시는 이 튤립 다섯 가지 교리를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정말 구원이 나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겉으로 볼 때는 그런 것처럼 부지런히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고 주님 앞에 성실히 사는 사람을 그런 사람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부지런하셔야 돼요. 침대에서 노니면서 예수의 은혜를 찬양하는 사람은 어불성설이에요. 모순입니다. 피곤할 땐 쉬어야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잘 기억하셔요. 내가 정말 쉼이 필요해서 자리에 눕는 것과 잠이 덜 깨가지고 자리에 침상에 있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어요. 천양지차예요. 피곤해서 눈이 안 떠지면 좀 더 쉴 수 있어요. 그러나 잠이 안 깨서 눈이 안 떠지는 건 세수를 하든가 밖에 나가서 심호흡을 하든가 이래서 깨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에 대해 대단히 관대한 거 아셔요? 물론 현대인은 많이 쉼이 필요하죠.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에도 이러한 손과 발을 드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러니까 네가 먹을 건 네가 벌어먹고 또 나눌, 나누기 위하여서도 열심히 일을 해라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손과 발로 부지런히 일하고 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는데 우리의 지체를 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영적 예배예요. 은혜를 받았어요? 정말 어떤 형제가 힘들어해요. 한 번도 안 찾아가면 그리고 마음으로만 기도하고, 아, 기도했어요. 아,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게 핑계가 돼서는 안 돼요. 필요하면 찾아가야죠. 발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로. 그게 장로가 해야 될 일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사실은. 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손으로 부지런히 일했어요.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일했어. 여러분 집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이 손으로 아이들을 안아주고 배우자를 붙잡아주고 그런 것입니다. 이게 영적 예배예요. 잠자는 아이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손주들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그 손이에요. 힘들어도 외로이 사는 사람을 찾아가는 이 발, 이 발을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인 겁니다.
사도는 바로 이렇게 우리가 몸을 드리는 것이 거룩한 산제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한 산제사. 산제사는 이미 얘기했죠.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이고, 이렇게 몸을 드리는 것이 거룩한 것이다. 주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그냥 죄 속에서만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이 말은 뭡니까? 거룩을 전제하는 거예요. 그죠? 보세요. 죄, 죄 짓고 있던 마이너스의 인생을 그저 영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구속은 오히려 죄에서부터 벗어나 거룩으로 가는 거예요. 라일 주교의 거룩을, 성결을 꼭 읽어보셔요. 거룩한 삶. 아, 은혜만 강조하고요. 이 은혜는 우리를 거룩하게 가게 하는데 마이너스에서 영 된 게 얼마나 대단하냐. 거기만 만족하는 사람들 많아요. 아니요. 우리 몸을 들여 예수께서 거룩하셨듯 우리도 그렇게 거룩한 삶을 연습하고 모방이라도 해야 됩니다. 또한 이렇게 자신을 드리는, 이 몸을 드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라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는 두 번이나 얘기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 절도 보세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이렇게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분별할 수 있대요. 아, 그러니까 은혜 위에 은혜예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실천하면 그 뜻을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은혜는요, 독과점과 같아요. 빈익빈 부익부와 같아요. 맛본 사람이 더 맛보게 돼 있어요. 굶주린 사람은 점점 더 굶주립니다. 그러므로 바로 지금 결단하시고 은혜 받기에 힘쓰십시오. 기뻐하시는 뜻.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 주님이 어떻게 결론을 내리십니까? 정말 주인이 올 때까지 열심히 일해서 남긴 사람, 손과 발을 부지런히 놀리는 사람이죠. 또 남하고 잡담하기, 잡담하지 않고 이 혀를 잘 지킨 사람이죠. 주인은 안 와 그런 얘기 안 하고 지성을 다 사용해서 어떻게 해야 이 달란트를 효과적으로 운용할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은 주인이 다시 왔을 때 그 남긴 것을 드릴 수 있게 되고 칭찬을 받으며 이런 얘기까지 듣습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마냥 즐겁지만은 않아요. 그죠? 때로는 나를 꺾는 것이 있고 하고 싶은 말도 탁 입 다물 때가 있고요. 부정을 저지르고 싶은 손 탁 잡아내야 하고 끌어내야 될 때가 있어요. 발을 금해가지고 너무너무 죄 짓는 데 가고 싶은데 탁 족쇄를 채워야 할 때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야 하고 이를 악물고 참아내야 될 때가 있다고요. 그리고 이 힘겨운 시간이 지나면 진짜 즐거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게 돼요. 진짜 즐거움을 참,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기꺼이 영적 예배를 드리며 산 제물로 우리 몸을 드리기 위해 자신을 칩니다. 자신을 절제합니다. 나는 주님의 것이야 선포하면서 하고 싶은 말도 절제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불의한 재판 과정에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도 내 권리라고 나팔 불기 전에 먼저 고요히 인내하는 것이에요. 산제물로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산제물로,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 몸을 드릴 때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더 알 수 있게 되고 분별할 수 있게 되며 그 사랑 더 철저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돈 냈으니 내가 주인이다, 내가 왕이다 소리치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대하여 자신의 권리를 마치 폭군처럼 행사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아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우리의 몸의 지체를 주께 드리기 위하여 오래 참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일을 위해 마음도 쓰고 돈도 쓰고 지체도 드립니다. 사랑의 대상이 세속에서 우리 주님께로 옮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을 드리는 일은 쉬운 일 아니나 참고 인내한 사람은 반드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하고 우리의 손과 발 부지런히 놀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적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소서. 죄인 구원하시기 위하여 몸을 들이신, 지체를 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